치과 진료가 태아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까봐 참는 사람들이 많지만 치과 진료를 받으셔도 됩니다. 물론 시기에 따라 치과에 방문하면 진료 범위를 조금은 다르게 가져가긴 합니다. 임신 초기인 1기에는 응급한 치과 진료가 아니라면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안정기라 불리는 임신 2기는 사실 모든 진료가 가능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물론 3기도 일반적인 치과 진료를 하셔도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커진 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임산부는 면역력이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치은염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주염이 심해져서 독성 물질이 퍼지게 된다면 자궁 수축이 일어나게 되고 조산의 위험성까지 일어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신경 쓸 문제와 불편한 문제도 많겠지만 치아 관리를 절대 등한시해서는 안 됩니다.